톱스타뉴스 이수현 기자, 현역가왕 이 시청률 추이에 이목이 쏠린다. 팔 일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칠 일 방송된 MBN 현역가왕 이 육 회 시청률은 전국 기준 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자체 최고 시청률인 지난 오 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방송 시청률인 십일 점 일 퍼센트에는 못 미쳤지만 두 자릿수를 유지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본선 이 차전이 이어졌다. 앞서 본선 이 차전 릴레이 팬심 사냥 팀 미션의 일, 이 라운드인 단체전, 듀엣전이 진행된 가운데 이날 트리오전, 에이스전이 전파를 탔다. 본선 이 차전 팀은 나태주 팀, 성리, 전종혁, 유민, 최수호, 김준수 팀, 신유, 강문경, 환희, 최우진, 진해성 팀, 재하, 양지원, 송민준, 김중연, 에녹 팀, 박서진, 한강, 노지훈, 김경민, 황민호 팀, 김수찬, 신승태, 박구윤, 공훈으로 구성됐다. 트리오전 결과 일 위는 진해성 팀, 이 위는 에녹 팀, 삼 위는 황민호 팀, 사 위는 김준수 팀, 오 위는 나태주 팀이 차지했다. 마지막으로 진행된 에이스전 결과 일 위는 황민호, 이 위는 신유, 삼 위는 에녹, 사 위는 최수호, 오 위는 진해성이었다. 최종 결과 일 위는 에녹 팔백오십이 점, 이 위는 진해성 팀 팔백삼십일 점, 삼 위는 나태주 팀 팔백이십팔 점, 사 위는 황민호 팀 팔백이십사 점, 오 위는 김준수 팀 팔백십육 점 이 차지했다. 팀장 에녹은 결과 발표가 나오자 주저앉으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그는 정말 저희 팀원들이 아니었으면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었던 상황들이 여러 번 있었다. 여기까지 함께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렇게 많은 역경이 있었을 때 힘들 때마다 하나가 되어줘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다. 정말 귀한 일 등 주셔서 감사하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이로써 에녹, 박서진, 한강, 노지훈, 김경민은 본선 삼 차전에 직행했고 나머지 스무 명은 모두 방출 후보가 됐다. 이날 공개된 대국민 응원 투표 삼에서 사 주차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 이십오 년 일월 육일 합산 결과 일 위는 박서진, 이 위는 김중연, 삼 위는 박구윤이다. 또한 재하, 공훈, 전종혁, 유민, 성리, 한강, 송민준이 십 위 안에 들었다. 다음 방송에서는 방출자, 탈락자를 결정하는 패자 부활전과 본선 삼 라운드 일 라운드 한곡 대결, 이 라운드 뒤집기 한 판이 진행될 예정이다. 현역가왕이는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 십 분에 방송된다. 오티티로는 웨이브, 티빙에서 시청할 수 있다.